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5장과 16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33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마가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마가복음 15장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으심에 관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중요한 등장인물들을 살펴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빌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 등입니다. 여기에 언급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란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중심한 무리를 말하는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 위하여 온갖 악한 계략을 다 꾸몄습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그리고 확실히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여야만 했던 부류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가장 큰 적대자의 위치에 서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아이러니컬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생활 가운데서 우리의 원수가 바로 가장 잘 우리를 이해해주고 도움을 주어야 할 사람들일 때가 있음을 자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세상과 타협함으로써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애쓰는 세속적인 사람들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고 싶었으나 대중의 여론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전을 위해 자신의 행동 원리와 방향을 공공의 의견에 따라 결정하는 위험한 사고 방식을 가진 사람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면서도 자신의 안위를 위해 정의를 외면하는 자들은 모두 빌라도와 같은 존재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존귀한 공회원이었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한 것을 알면서도 빌라도에게 담대히 시체를 요구했고 자신의 무덤에 시신을 안치시켰습니다. 자신이 당하게 될런지 모르는 곤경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해 어떤 환난이나 핍박도 기쁘게 받아들이는 성도들은 모두 아리마대 요셉 같은 사람들입니다. 주를 위해 자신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수많은 역사상의 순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5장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서도 인내하시면서 묵묵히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의 모습은 만세를 사는 성도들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로서 당면한 곤경을 이겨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 생활의 안락만을 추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과 15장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잇따라 16장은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기록되었습니다. 이 부활을 주제로 한 기사는 십자가와 죽음에 관한 기사와 같이 침착하게 기록되었습니다. 부활 후에 발생한 사건들을 저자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냉정하게 서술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든 기반은 이 모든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의 신앙을 결정적으로 시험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에 대한 신뢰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부활은 신앙의 근본이요, 신앙은 부활의 열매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변경시키려고 하거나 어떤 방법으로든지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려는 모든 사람들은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칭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는 기독교의 흥망성쇠가 구세주의 부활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마가복음 16장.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시편 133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